미국은 핵심 기술 이전 문제는 한미가 논의할 의제조차 아니고 한술 더 떠서 한국이 무슨 전투기를 개발한다는 거냐며 조롱하는 투로 한국의 전투기 개발은 관심 밖이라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출장에서 보고들은 내용을 정확히 청와대와 국방부에 보고해야 하는데 방사청과 공군은 엉뚱하게 잘 논의하였다고 출장 보고서를 꾸며서 둘러대기만 했던 것으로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시종일관 기술 이전 문제는 방사청이 알아서 하라는 입장이었고 방사청은 자신들이 해결을 못하자 더 엉뚱하게 체계 종합업체인 한국항공의 기술 이전은 업체가 알아서 하라며 떠넘기기만 했습니다. 작년 국정감사 때의 일입니다. 몇몇 의원실에서 연락이 와서 접촉을 했습니다. 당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한국형 전투기 기술 이전 문제가 국정감사에서 규명이 되도록 국회가 나서야 한다는 점을 강력히 촉구한 적이 있습니다. 저의 주장에 몇몇 의원실이 방사청에 설명을 요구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저에게 돌아온 답은 미국으로부터 충분히 기술 이전받을 수 있다고 방사청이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당시 방사청이 희망적으로 이야기한 근거는 작년 삼월에 공군의 차기 전투기로 에프 삼십오가 선정되고 구월에 에프 삼십오 구매 의향서를 미국이 수락하면서 여기에 미국이 KFX 개발에 삼백 명의 기술 인력을 파견하여 핵심 기술이 이전되도록 한다는 문구가 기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잘 될 거라는 이야기지요. 겨우 구매 의향서 하나만을 근거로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게 무척 놀라운 일입니다. 결국 국회는 유야무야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작년과 올해 청와대는 주철기 안보 수석 주재로 몇 차례 케이티엑스 전문가 대책회의가 열렸습니다. 여기서도 많은 전문가들이 이 문제를 지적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작년 구월부터 올해 초까지 제가 아는 한 오 번 정도 우리 공군 방사청 등이 미국에 출장을 가서 미 국방부 안보협력국과 미공군을 접촉하여 기술 이전 문제를 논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미국은 핵심 기술 이전 문제는 한미가 논의할 의제조차 아니고 한술 더 떠서 한국이 무슨 전투기를 개발한다는 거냐며 조롱하는 투로 한국의 전투기 개발은 관심 밖이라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출장에서 보고들은 내용을 정확히 청와대와 국방부에 보고해야 하는데 방사청과 공군은 엉뚱하게 잘 논의하였다고 출장 보고서를 꾸며서 둘러대기만 했던 것으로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시종일관 기술 이전 문제는 방사청이 알아서 하라는 입장이었고 방사청은 자신들이 해결을 못하자 더 엉뚱하게 체계종합업체인 한국항공의 기술 이전은 업체가 알아서 하라며 떠넘기기만 했습니다. 이건 대통령이 나서고 장관이 나서도 모자랄 판인데 국방부에는 아예 전담부서조차 없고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겠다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는 동안 거짓말이 거짓말을 낳고 이것이 쌓여서 이제는 주워 담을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작년 십이월에 공군회관에게 개최된 엔씨더블유 포럼 학술대회에 저는 발표자로 나가서 이런 식의 사업관리로는 한국형 전투기 사업에 재앙이 온다며 국방부의 무책임을 강력히 질타했습니다. 즉시 논란이 벌어지고 반론이 있었지만 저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올해 팔월에 공군의 우주항공력 세미나에 나가서 저는 기술 협력을 이제라도 다변화하는 대책을 세우지 않는다면 한국형 전투기는 애국주의 함정에 빠져 좌초될 것이라며 긴급한 사태 해결을 촉구하였습니다. 이미 미국으로부터 기술을 이전받기는 틀렸다고 판단하고 한 발언입니다. 우리가 전자식 레이더를 비롯한 핵심 구성품을 개발한다는 것도 무모한 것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전문가들은 이미 이런 사태를 작년부터 다 알고 있었고 수없이 대책을 촉구했던 사안입니다. 그러나 어떤 정부 관리 한 명도 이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직접 문제도 챙기지 않았으며 업체나 부려먹으면서 갑절이나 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와서 문제가 되니까 전혀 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망하려면 딱 이런 꼴입니다. 에프엑스의 팔조 원, KFX 개발에 팔조 원, 양산에 십조 원, 총 이십육조 원의 국가 돈을 쓰는 사업이 이 모양입니다. 자기 돈 같으면 이렇게 처리하겠습니까? 그리고 조사를 하겠다면 왜 방사청만 조사합니까? 미국으로부터 에프 삼십오 구매해달라고 압력을 받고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은 채 기종을 선정하도록 한 당사자는 당시 국방장관 지금의 김관진 청와대 안보실장입니다. 조사를 하려면 왜 기술 이전에 불리한 기종을 선정했는지부터 따져야 할 것 아닙니까? 개그도 이런 개그가 없습니다. 단군 이래 최대의 무기 개발 사업인 한국형 전투기 사업이 본궤도에 올랐다. 전투기 개발에만 팔조 육천억 원 백이십 대 생산에 십조 원이 투입되는 십팔조 육천억 원짜리 초대형 사업이다. 방위사업청은 이십사에서 이십육일 사흘에 걸쳐 KFX 사업에 대한 상세 설계검토 회의를 갖고 어제 최종 합격 판정을 내렸다. 이에 따라 시월부터 시험용 전투기 제작에 들어간다. 이천십육 년 일월 개발 착수한 지 삼 년 구 개월 만이다. KFX 제작 업체인 한국항공우주산업 류광수 에프엑스 사업본부장은 KFX 개발에 필요한 상세 설계도면 일만 일천 장 가운데 구천삼백 장을 완성했다며 전투기 핵심 장치와 구조를 포함해 상세 설계 칠십팔 퍼센트를 마쳤다고 말했다. 케이에프엑스는 곧 퇴역할 에프 사와 F 전투기 대체용이다. 에프 십육 이상 성능을 가진 쌍발 엔진 전투기다. 이 전투기가 이천십육 년부터 배치되면 한국 공군의 전투력은 급상승한다. 개발 목표는 오 세대 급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 보다 낮은 사 점 오 세대지만 실제론 성능이 기대 이상이고 이미 반쯤 스텔스다. 개발기관이 케이티엑스의 스텔스 기능 공개를 꺼리는데 레이더의 영 점 오 제곱미터 크기 정도의 비행물체로 보인다고 한다. 글로벌 시큐리티에 따르면 미 해군 에프 이십팔 에프와 프랑스 라팔은 레이더의 일 제곱미터 크기로 에프 십오는 이십오 제곱미터 스텔스인 에프 삼십오는 영 점 오영영 제곱미터로 보인다. 카이는 이를 위해 케이에프엑스의 동체 구조를 에프 이십이와 유사한 스텔스 모양으로 설계했다. 대부분 센서는 기체 안에 넣었고 동체 아래 중앙에 장착하는 네 발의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도 안정 매립했다. 스텔스기의 특징인 내부 무장함을 추가로 만들 수 있도록 설계에 반영해두었다. 카이는 스텔스 재료와 기술도 개발 중이라고 한다. 카이 관계자는 앞으로 케이에프엑스의 스텔스 기능을 개량하면 에프 백십칠 수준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케이티에프엑스는 급선회 및 기동 등 비행 능력에다 최첨단 장치로 무장한다. 전 세계 일반 전투기 가운데 최강 성능을 예감하고 있다. 북한 전투기는 아예 상대가 되지 않고 중국은 물론 일본의 일반 전투기보다 우수하다. 따라서 동북아에서 공중전이 벌어지면 공군 에프 삼십오가 먼저 나와 상대방 스텔스기를 상대하고 이어 일반 전투기는 케이티에프엑스와 에프 십오 케이가 제압할 수 있다는 얘기다. 여기에다 개량된 진짜 스텔스 케이티에프엑스가 나오면 동북아에선 한국의 하늘을 넘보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자주국방의 핵심이다. 방위사업청 정광선 케이티엑스 사업단장은 프랑스 라팔이나 미국 에프 삼십오 등은 개발 당시만 해도 새로운 기술이어서 엄청난 비용의 난관도 많았다면서 케이에프엑스는 선진국 기술과 개발 과정을 참고해 개발에 유리했다고 말했다. 케이에프엑스는 처음부터 수출을 고려 핵심 장치를 비롯해 육십오 퍼센트를 국산화했다고 한다. 생산 단가는 대당 팔백억 원인데 생산량에 따라 가격은 내려갈 수도 있다. 전투기와 핵심 부품 수출도 가능하게 됐다. 케이티엑스 사업을 완료하면 다양한 공대공 및 공대지 미사일 국산화 기회도 열린다. 동체 개발을 맡은 카이 일 호 상무는 이번 사업으로 한국의 전투기 개발 능력이 영국이나 프랑스를 능가하게 됐다고 평가했다. 하지만 케이티에프엑스는 착수부터 수없는 고비를 넘어야 했다.
김대중 대통령이 이천이 년 삼월 공사 졸업식에서 최신의 국산 전투기 개발을 약속한 이후 십삼 년 이상 협의했다. 전문기관의 타당성 검토만 다섯 차례 했지만 천문학적 예산과 첨단 기술을 포함해 누구도 책임지지 않으려 했다. 이천십오 년엔 에프 삼십오 도입 대가로 미국 록히드마틴이 한국에 제공키로 한 스물다섯의 기술 가운데 다기능, 위상 배열 레이더 등 네 가지를 미 정부가 거부하기도 했다. 그때 KFX 사업은 다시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졌다. 실제 개발 과정은 첩첩산중이었다. 전투기를 독자 개발한 경험이 없는 한국으로선 맨땅에 헤딩이었다. 특히 미 정부가 기술 제공을 거부한 레이세일 레이더와 적외선 추적 장비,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 통합 전자전 장비의 국내 개발은 최대 관건이었다. 그런데 전투기의 눈인 레이세일 레이더 기술은 선진국이 유출을 엄금하고 있다. 에이스인 레이더의 나머지 세 가지는 이미 개발한 적이 있어 어려움이 비교적 적었다. 국산 제이의 세일 레이더는 오 밀리미터 크기의 잠자리 눈과 같은 모듈 천팔십팔여 개를 원형판에 박아놓은 것이다. 모듈마다 레이더파를 내보내 각각 표적을 탐지한다. 눈이 천여든여덟 개인 셈이다. 미국 에프 삼십오의 대일 세일 레이더는 약 천이백 개의 모듈로 구성돼 있다. 이 레이더는 에프 십오 케이의 기계식 회전 레이더와 달리 전자적으로 레이더 빔을 조사한다. 그래서 수십 개의 표적을 동시에 신속하게 탐지 추적할 수 있다. 탐지거리는 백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알려져 있다. 공중은 물론 지상과 해상의 이동 표적까지 추적해 케이티엑스에 장착된 미사일로 곧바로 타격하도록 도와준다. 그래서 다기능이다. 국방과학연구소에선 만난 신현애 항공기 레이더 체계 개발단장은 에이디디가 기술은 갖고 있지만 업체가 만들어보지 않아 걱정이 컸다면서 세계에서 열한 번째로 제이의 세일을 개발하게 됐다고 말했다. 국산 에이스 레이더를 시험평가한 이스라엘 델타 측은 이스라엘보다 우수하다고 평가했다. 모듈의 소재도 첨단이다. 지난 십팔 일 방문한 한화시스템 병인연구소에서 공개한 에이스 메일 레이더를 구성하는 십여 개짜리 모듈 세트는 주먹의 삼분의 일 크기였다. 단가는 사천오백만 원으로 제네시스 자동차 한 대 값이다. 해외에서 수입하면 팔천만 원 이상이다. 이천십육 년까지 삼십육만 오십팔억 원을 투입하는 제이의 세일레이더는 개발 삼 년 만에 하드웨어의 팔십오 퍼센트를 제작했다. 내년에 완전 국산화할 계획이다. 올 봄까지 이스라엘에서 지상과 공중 시험을 마치고 십일월부터 한국에서 공중 시험에 들어간다.
이천십삼 년부터는 케이티엑스 시제기에도 장착해 최종 시험할 예정이다. 카이가 맡고 있는 케이티엑스 동체 개발과 체계종합도 만만치 않은 작업이었다. 본부장은 케이디디가 탐색 개발에서 내놓은 케이티엑스 형상을 무려 두 번이나 수정했다면서 이제야 맵시 좋은 최종 형태가 나왔다고 말했다. 하지만 전투기 무게 감량에 어려움이 많았다. 그는 케이티엑스 목표 중량이 십일 점 일 톤이지만 추가 요구에 대비해 오백 킬로그램 감량이 관건이었다며 일 킬로그램 감량하는 연구원에게 십만 원씩 인센티브를 줬다고 했다. 엔진을 제외한 이십삼만 개의 부품을 빠짐없이 설계에 반영하는 일도 복잡했다. 자동차 부품은 일에서 삼만 개다. 현재 카이 사천 공장에선 천이백오십 명의 연구원과 엔지니어가 케이티엑스 개발에 전념하고 있다. 이 인력으로 케이티엑스의 스텔스화와 영국, 프랑스처럼 육 세대 전투기 개발 준비도 제기된다. 카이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첫 시제기를 출고하고 시험비행을 거쳐 이천십육 년 일 차로 전투기 여덟 대를 공군에 납품할 계획이다. 그러나 선진국의 오에서 팔 년보다 짧은 사 년의 비행시험에 따라 명품 무기 실패 우려도 있다.